아, 진짜 떨린다, 진짜.
막, 나 지금 몸이 떨려요, 지금 약간.
뭐야, 어프로치 갖고 와, 일단.
저기 뭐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볼 거야.
힘이 없어. 날 더 가려줘요. 아.
멀리도 없고 양파까지 있는 것도 없어. 아니야, 세영아 괜찮아. 야. 오늘은 이겨야지. 오늘은 이겨야지. 어떻게 하나 올라가면 되는 거지. 안 그러겠어요?
일단 한타 우리.
저 작은 나무 대가리 좀 주세요.
나무 대가리.
여기 찾았어.
어디가? 형.
어디 가요?
나쁘지는 않은데 좋은 것도 아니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혼자만의 시간 줘야 돼. 형. 민호야, 그러면은 우리는 말해야 되니까 형 걸어올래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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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 형 오니까 뭔가 든든하다. 네?
아, 난 너무 오고 싶었어.
뭔가 꽉 채워진 느낌?
같은 팀이었잖아. 야, 니네 같은 팀이었잖아. 야, 니네, 야, 일로 와봐. 잠깐 와봐. 잠깐 와봐. 잠깐 와봐. 너네도 한정수 형 생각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장민호! 축하드립니다.
저는 동국이랑 세영이가 이번에는 우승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징글징글하게 저를 이긴. 부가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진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너무 좋아, 노래.
오늘 세영이의 문제점이 보여?
세영이요?
세영이의 문제점.
세영이의 문제점은 전 저번 주부터 파악을 하고 있었어요.
저번 주부터 뭐였어요?
오케이! 뽀삐 come on! 앉아.
민호.
슛 한 번 줬어, 슛! 스크린 갔어.
Nice! Nice!
뭐야?
Come on.
자, 하나, 둘, 셋.
어디에서 안 들어왔어요?
아, 그렇게 싸울 거면 다 그만둬! 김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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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거기 저기 정글 체험했을 때?
정글 체험.
정글 체험한 날? 그래서 샷이 기억나는 샷이 있네.
아, 뭘 얻은 것 같아요, 형은?
나 너.
너만 보인다.
So sweet.
오, 많이 들린다.
와.
장민호 대단하다.
야, 야,
장민호 대단. 오케이, 됐어. 장민호 대단해.
아, 진짜 맞추고 싶다.
이거 거의 골프스윙 왔다 이제. 아니요, 아니 지금 점점 하나씩 다.
아니야, good shot 아니야, good shot.
아이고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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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은 일단 처음에 자신감부터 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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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저렇게, 아니 저렇게. 그러니까 초반에 어떤 기세가 등등한 것만 좀 내려놓고.
아니 선배님들이니까 좀 어려워가지고 사실은.
지금 선 그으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좀 어려워가지고. 너하고 나하고의 사이.
귀족과 거지.
너랑 나랑 사랑한다고? 형, 와이프?
우리 와이프랑 나랑 어때?
형? 사랑해.
아홉, 열, 돌아서 어디 어디? 아니, 저쪽 뒤돌아서 뒤돌아서.
Oh my God.
엉덩이 앞으로 넣어야죠. 엉덩이 앞으로 넣어야지. 엉덩이 앞으로 넣어야지. 형 누가
이렇게 공을 칠 줄 아시는 분이 왜 이렇게 여태까지 못 치신 거예요?
네. 아살라말리쿰.
아, 나 진짜 이 형 진짜.
그게 아니고.
내가 시즌 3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 너는 너무 말이 앞선다고.
아, 그래요?
형 진짜 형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응.
미쳤어요.
뭐야?
공이 너무 잘 맞아요.
못 치면 어떡하려고 지금 이렇게 얘기해. 자신만만하게 얘기해.
이게 둘 중에 하나거든? 이래서 못 치면 어쩔 수 없고, 이래서 잘 치면 얼마나 멋있어.
마인드 좋다.
Cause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girl.
이 노래 안 해요?
너의 거로 만들 거야. 지금 오늘 약간 태형이 형 텐션이 다르다?
태형이 형, 내가 계속 관찰했거든? 오늘 뭔가 분주해.
그리고 되게 멋있는 척한다, 중간중간에.